장씨 집안의 개가 되세요. 그 다음에 주인을 물면 돼요.
진짜 돌아온 거냐?
형하고 약속했잖아. 돌아온다고.
그래. 잘 왔다, 내 동생.
본명은 강문식, 현재는 조택상이라는 이름으로 살고 있을 거야. 과거에 엮인 사건들 다 숙지하고 그놈 주변 철저히 탐문해. 아, 일단 그놈 현재 소재부터 파악해야 돼.
예, 그렇게 하겠습니다.
예.
당구랑 김치장.
네, 알아봤어?
예, 뭐 대충.
어떤 종류의 인간이야?
사람을 만나서 한 몇 년 살아봐야 하는 거지. 이 사람을 기록만 봐서 알겠어요?
그래도 뭐 대충 감이란 게 있을 거 아니야.
뭐 기록상으로는 특이한 게 하나 있긴 있네요. 지금까지 병원에 총 열두 번 입원했고요. 이 경찰 특공대 시절엔 싸대총에 총알도 한 방 먹어봤고요. 이 강력반으로 옮기고 나선 칼침도 한 서너 번 맞아봤고요. 이 어떤 인간이냐고 물었죠. 그냥 개꼴통이요.
너네?
안녕하십니까. 누구 얘기를 하시나 했네. 개꼴통.
어, 반가워요.
JTBC.